시청자가 지명하는 우리 지역의 명소, 그곳이 어디라도 찾아가는 신개념 퀴즈쇼! 퀴즈맨이 간다! 퀴즈로 즐기는 여행 출발! 지명 퀴즈맨이 간다! 자, 지난번에 부여에서 마지막 참가자분께서 대전으로 가는 게 어떻겠냐, 대전을 지명해 주셨는데 제작진과 제가 굉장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바로 대전 서구로 결정을 했습니다. 힐링을 할 수 있는 서구에서 퀴즈와 함께 여행을 즐겨보겠습니다. 퀴즈맨이 간다! 대전 서구의 명소로 떠나는 힐링 퀴즈쇼 지명 퀴즈맨이 간다! 첫 번째 도전 장소는 어린이들의 체험 명소 천연기념물 센터입니다. 국내 유일의 자연유산 전문 전시관인 이곳은 천연기념물과 명승에 대한 전시와 조사 그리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티제이비 생방송 투데이에서 나왔습니다. 저 퀴즈 프로그램인데 퀴즈 세 문제 맞춰주시면 상품권 드리거든요. 퀴즈맨이 간다. 퀴즈맨이 오케이.
간다.
첫 번째 도전입니다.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자, 천연기념물센터에 보니까 어떠신지 소감이?
어, 여기 직접 와보니까 다 너무 진짜 같고 막 살아 움직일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신기합니다.
네. 어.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분은 어떻게 원래 대전 분이신가요, 두 분 다?
네.
네.
그럼 대전에 관련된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떨려.
너무 떨려.
첫 번째 문제. 대전시 서구에 위치한 야영장입니다. 반딧불이와 미선나무 서식지를 만날 수 있는 이 야영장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노르볼 캠핑장, 이 번 반딧불 캠핑장, 삼 번 미선나무 캠핑장, 사 번 노루궁뎅이 캠핑장.
자, 혹시 모르시더라도 보기를 듣고 나면 생각나실 수가 있어요.
아, 둘 중 하나인 것 같은데.
난 뭔가 노루궁뎅이가 뭔가 익숙했어.
노루궁뎅이? 저는 미선나무.
미선나무. 언니가 맞을까요? 아니면 동생이 맞을까요?
삼 번 하겠습니다.
정하십니까? 하나, 둘, 셋.
미선나무 캠핑장.
미선나무.
삼 번 미선나무 캠핑장. 정답은 언니일까요? 동생일까요? 일 번 노르볼 캠핑장입니다. <laughs> 둘 다 아니에요.
세상에 다 틀렸어.
완전 다른 거였네.
약간 그럴 줄 알았어.
아쉬우시니까 두 분 지금 사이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서 자, 간단한 선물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머.
어.
우와.
두 분에게
어.
대박.
귀여운 안대를 선물로
어.
아, 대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안대를 끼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 아, 알겠습니다. 대전 너무 재밌으니까요. <laughs> 봄소풍으로 많이 놀러와 주세요.
봄소풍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laughs> 자, 이제는요, 저는 한밭수목원으로 이동합니다. 전국 최대의 도심 속 인공수목원인 이곳은 대전 시민들의 쉼터이자 자연체험학습의 장인데요. 산책하기 좋은 이곳에서 다음 도전자를 찾아봤습니다.
아, 뭐 퀴즈도 퀴즈지만 날씨 참 좋네요. 풍경도 좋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나오셨어요, 여기 지금 두 분?
아, 오늘 점심 먹고요.
네.
트레킹 하고 있어요.
아, 지금 운동 중이시구나, 또.
오늘 날씨가 좋아서 개 탔어요, 개 타.
저희가 지금 퀴즈를 세 문제 맞춰주시면 상품권 드리는 코너를 진행하고 있는데, 어, 바로 맞춰주시나요?
예. 아이고, 그럼 맞춰야지. 예.
퀴즈맨이 가다!
간다!
아, 우리 어르신 긍정의 기운이 느껴지시네요.
네, 두 번째 도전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일단 한밭수목원을 지금 걷고 계셨잖아요.
네. 네.
이곳의 장점이 뭘까요? 어떤 점 때문에 와서 자주 이렇게 걸으세요?
도심 속의 공원 최고죠.
네.
접근성 아무 때나 쉽게 올 수 있다는 게 난 진짜 좋더라고요.
어. 아하. 어. 지금 이렇게 식물을 또 구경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식물에 관한 문제를 <laughs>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시에 위치한 병원입니다. 수목에 발생하는 병해충과 환경적인 위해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해서 적절한 치료 방법을 제시하는 곳이거든요.
예. 예. 예.
수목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 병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식물병원, 이 번 화훼병원, 삼 번 나무병원, 사 번 초록병원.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난이도가 조금 있습니다.
식물병원!
식물병! 어, 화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일 번, 일 번.
정답. 예, 일 번.
첫 번째 문제의 정답은 바로 자, 바로 삼 번 나무병원이었습니다.
아, 아쉬워요.
네, 감사합니다.
아쉽습니다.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방송 꼭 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자, 연속으로 일 라운드 탈락자가 나온 가운데 다음 도전자를 찾으면서 잠시 걸어봤거든요. 야, 그런데 여기는요, 눈길이 닿는 곳곳이 모두가 다 포토존이더라고요.
아, 요즘 사진 찍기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풍경이 진짜 아트잖아요, 아트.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제이비의 퀴즈맨입니다. 퀴즈맨이 간다. 반갑습니다. 아유, 다섯 분은 다 친구분들이세요?
직장. 직장 선후배.
아, 그러면 직장 선후배셨는데 지금은 어떻게 친구로 다 지내고 계시는?
네, 지금은 그냥 집에서 전업주부 하면서 그냥 오늘 모임에 있어서 같이 밥 먹고 어, 산책 나왔어요.
네.
집이 요 근처니까.
자, 저희가 퀴즈를 세 문제 맞춰주시면, 세 문제 모두 맞춰주시면 상품권을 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네.
이 퀴즈 도전하시는 분들은 외쳐주셔야 돼요. 퀴즈맨이 간다. 자, 퀴즈맨이 도전합니다!
간다!
자, 세 번째 도전은 느낌이 뭔가 좋습니다. 첫 번째 퀴즈.
네.
우리나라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토종견들이 있습니다. 그중 귀신을 쫓는 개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토종견은 무엇일까요? 일 번 푸들, 이 번 삽살개, 삼 번 풍산개, 사 번 진돗개.
이거는 저도 몰랐던 거예요.
무엇일까요?
진돗개?
그,
나도 풍산개 같은데?
그 우리 맏언니의 느낌으로 가시나요?
삼 번 풍산개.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요! 풍산개도 진돗개도 아닌 이 번 삽살개였습니다.
아, 오늘 너무 아쉽네요, 계속.
네, 계속해서 탈락이에요.
천연기념물이자 귀신을 쫓는 개라고 불리는 게 바로 삽살개입니다.
아, 오늘 좋은 거 알아갖고 가네.
자, 혹시 개인기 뭐 재밌는 거라도 하나 있으시면 보여주시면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는 그런 찬스는 있긴 하거든요. 자, 시, 시, 시작.
비 내리는 호남선
아, 이 노래가 사실은 우리 그 어머님들, 우리 소녀분들 사이에서는 네, 진짜 최고의 노래예요.
흔들리는 차창 너머.
이 정도면 기회 한번 드려야죠.
예, 예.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릴 테니까 이번 문제는 꼭 맞추셔서 내 눈물이 흐르지 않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전은요, 어, 정말 교통이 잘 발달된 교통의 요지죠. 다음 중 대전을 거치지 않는 철도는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자, 일 번 경부선, 이 번 경인선, 삼 번 비 내리는 호남선.
비 내리는 호남선이 나왔었는데 문제가 딱 적절하죠?
이 번 경인선.
이 번 경인선.
정답은요, 바로 경인선이 맞습니다.
자, 한 번의 기회를 다시 한번 잘 살렸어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대전 블루스 노래를 아시나요?
네.
대전 블루스에 관련된 가사 퀴즈입니다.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이별의 말도 없이 떠나가는 땡땡 열차.
새벽열차.
호남열차, 호남
새벽 열차가 맞습니다. 네, 문제가 그게 아니에요. 새벽 열차 대전발.
자, 그렇다면
발령.
영 시 오십 분.
보, 아, 보기 안 들으셔도 돼요?
네.
자, 그래 불러보고 한번 맞는지 한번 볼게요.
보기를 내기도 전에 말씀해 주셨어요.
한번 불러보실게요.
새벽열차 대전 발 영 시 오십 분.
새벽열차 대전 발령시 오십 분.
정답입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어, 야, 첫 번째 문제를 통과하니까 아주 그냥 슬슬 나가는데요.
슬슬 나가.
이렇게 되면 단 한 문제만이 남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응노 화백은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렇다면 이응노 화백의 호는 무엇일까요? 일 번 후암, 이 번 이암, 삼 번 고암, 사 번 서암.
자, 마지막 문제 맞춰서
이 번 이암.
이암, 이 번 이암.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정답은요?
과연?
삼 번 고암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한 문제 남겨두고
어, 다 왔는데.
아, 아쉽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승승장구하세요.
자, 다음은요. 피크닉 시즌의 최고의 인기 명소라고 할 수 있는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을 찾았습니다.
진짜 소풍 가기 딱 좋은 곳이에요. 날씨도 그렇고 장소도 그렇고.
자, 다음 장소로 엑스포 시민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근데 나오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더 좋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여유를 즐기는 모습 정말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퀴즈맨이 간답니다. 아, 지금 이거 어떤 모임이세요, 지금?
아유, 저희 그냥 오늘 피크닉 나온 거예요.
퀴즈를 세 문제 맞춰주시면 저희가 상품권을 선물로 드려요. 퀴즈맨이 오케이, 도전!
간다!
자, 네 번째 도전도 응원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 엑스포 시민광장은 인라인을 즐기기에 딱 좋은 곳인데요. 건강과 체력을 단련하기 위한 용도로 일반인들이 즐겨 타는 휘트니스 인라인 스케이트가 있죠. 이 인라인 스케이트의 바퀴 수는 총 몇 개일까요? 일 번 네 개, 이 번 다섯 개, 삼 번 여섯 개, 사 번 일곱 개. 이게 은근 헷갈릴 텐데 어, 은근 있습니다.
몇 개였죠? 롤러스케이트는 확실히 네 개인데.
일 번 네 개.
일 번 네 개.
이게 은근 헷갈려요. 보조 바퀴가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오.
자, 다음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전광역시의 무형문화재 제일 호로서 대전과 충청 지역에서 전승되고 있는 농악입니다. 칠채가락과 무동타기 등이 특징인 이 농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이리농악, 이 번 웃다리농악, 삼 번 필봉농악, 사 번 좌도농악.
뭔가 웃다리 농악이 느낌이 딱 끌려.
자, 과연 이 믿음이 정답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자, 이건 어려운 문제인데요.
아, 그래도 저는 믿겠습니다. 선배님을.
어? 저 선배님을 믿으시는 이유는?
그래도 연구실에서 같은 곳을 쓰고 있다 보니까.
아, 같은 연구실에 쓰셔서?
네.
이 번 웃다리 농악 맞습니다!
이야, 이거 틀렸으면 연구가 잘 안 되는 겁니다, 앞으로. 예.
믿음이!
그 리액션이 너무 좋아요, 다들.
문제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맞춰주시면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대전시 서구 괴곡동에는 수령 칠백 년의 천연기념물 나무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무엇일까요? 괴곡동 은행나무 일 번, 이 번 괴곡동 느티나무, 삼 번 괴곡동 미루나무, 사 번 괴곡동 향나무.
자, 이번에도 오늘의 귀인이 도와줄까요?
자, 누구 말을 믿어야 될까요?
일단 느티나무로, 느티나무로 가자.
연속으로 여기 믿고 가나요?
한번 믿고 가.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누가 퀴즈를 푸시는 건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게 말입니다.
이 번 느티나무.
마지막 문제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과연
이 번 느티나무 맞습니다!
와우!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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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왜? 자, 오늘의 당첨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자, 상품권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상품권을 받아서 어디에 좀 쓰고 싶으신 생각이세요?
어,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나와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었는데 한 번 또 나와서 이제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그때까지는 이 상품을 절대 사용하지 않겠다 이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원하는 메뉴 있습니까? 소고기! 소고기! 돈을 좀 많이 보태셔야겠네.
좀 많이 보태셔야겠네.
좀 많이 보태야 될 것 같아요.
좀 부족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미공개 영상도 시작하겠습니다.
대전 출신의 연예인은 누구일까요? 이보영, 정형돈, 이영애, 설운도. 이 중에서 대전 출신의 연예인은?
설운도 씨일 것 같아요.
일 번 배우 이보영 씨였습니다.
음.
아이고, 아쉽습니다.
헷갈릴 때는 처음이 맞대.
그래, 그 처음 하자.
하나, 일 번.
둘, 셋. 일 번 움직이는 공연장.
공연장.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움직이는 그늘막이었습니다.
아, 그래도 행복하시네요.
당했다.
예. <laughs>
자, 지명 퀴즈맨이 간다는 앞으로도 계속.